안녕하세요, 쎄비입니다. 대바늘 기초 배우시는데요. 오늘은 한코 고무뜨기라고 많이들 보셨을 텐데 시보리단을 한코 고무뜨기로 많이 하거든요. 이제 이게 편물을 보여드려도 되나? 이렇게 여기 있네요. 지난 시간에 배운 가터뜨기가 있고, 여기 지금 저희가 안 배운 오늘 배울 한코 고무뜨기예요. 이게 지금 보시면 머리 딴 부분이 여기 코가 한 줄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살짝 벌리면 여기 안뜨기 무늬처럼 생긴 게 한 줄이 싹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겉뜨기 하나, 안뜨기가 하나, 이렇게 겉뜨기 모양이 하나, 안뜨기 모양이 하나. 이런 무늬는 시보리단이라고 해서 옷의 끝단, 앞섭이나 목단, 소매 섭 같은 거를 많이 뜨는 기법입니다. 요거를 오늘 배울 거예요. 한코 고무뜨기를. 자, 겉뜨기, 안뜨기 한 코씩 뜰 건데, 실이 겉뜨기 뜰 때는 뒤에 있었고 안뜨기 뜰 때는 실을 앞에다 두고 떴었어요. 네, 지난 시간에 했던 거니까 한번 영상을 돌려보시면 참고가 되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겉뜨기랑 안뜨기랑 번갈아 가면서 뜰 거기 때문에 실이 왔다 갔다 하겠죠? 자, 보세요. 처음에 겉뜨기 한 코, 바늘을 잡고 뒤로 찔러서 겉뜨기를 한 코를 뜨시고요. 안뜨기 뜨실 때는 이 바늘하고 바늘 사이로 실이 넘어오셔야 돼. 바늘하고 바늘 사이로 안쪽으로. 그래서 안뜨기 뜰 때는 실이 항상 앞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앞에 안뜨기. 이렇게 해서 제자리로 보내시고, 자, 이제 겉뜨기 뜰 거니까 실이 또 뒤로 가야겠죠? 바늘하고 바늘 사이로 뒤로. 그러신 다음에 겉뜨기 뜨시고, 바늘하고 바늘 사이로 타래실이 넘어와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 그러면 안뜨기 뒤에서 바늘 찌르시고, 실 감으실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실 걸렸나 확인하신 다음에 빼주시고요.
떠져 있는 코는 버리시고요. 자, 겉뜨기 뜰 거니까 실이 바늘하고 바늘 사이로 항상 이렇게 넘나들어야 돼요. 다른 데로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밑으로 가시면 더 안 돼요. 바늘하고 바늘 사이로 뒤로 넘어가시고 겉뜨기. 안뜨기 뜨실 때는 실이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실 앞으로 안뜨기. 이게 한 코 한 코 뜨기 때문에 한 코 고무뜨기라고 하거든요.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시보리단, 목도리도 이걸로 많이 뜨시긴 하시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겠죠? 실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겉뜨기, 실 앞으로 보내고 안뜨기, 실 뒤로 가서 겉뜨기, 실 앞으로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지금 겉뜨기 할 차례인데 실을 뒤로 보내지 않고 한번 떠볼게요. 겉뜨기를. 실이 앞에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넘어서 겉뜨기를 뜨시면 지금 여기 실이 여기 하나가 걸려 있으면서 코가 하나가 늘면서 구멍이 생겨요. 그래서 절대 겉뜨기 뜨실 때는 실이 뒤로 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겉뜨기 뜨시면 되고, 안뜨기 뜨실 때는 실이 항상 앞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안뜨기 뜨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줄 떴으니까 바늘 바꾸시고요. 다시 겉뜨기, 실 앞으로 안뜨기, 실 뒤로 겉뜨기, 앞으로 안뜨기, 뒤로 보내고 겉뜨기. 안뜨기 뜰 때는 실이 앞으로. 항상 바늘하고 바늘 사이로 넘나들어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앞으로 안뜨기, 뒤로 보내고 겉뜨기, 앞으로 안뜨기, 뒤로 보내고 겉뜨기, 앞으로 안뜨기, 보내고 겉뜨기. 한 코 고무뜨기입니다. 한 코씩 겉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 겉뜨기 한 코, 안뜨기 한 코. 이렇게 뜨면 아까 보여드렸던 편물이 이렇게 보시면 이 머리 따진 부분처럼 생겼죠. V자, 이렇게 V자 나왔죠. V자. 요게 이제 겉뜨기 모양이 되고, 여기 코에 있는 실 이렇게 매듭져진 게 아까 안뜨기 떴던 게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이렇게 고무단뜨기. 너무 조금이니까 한 줄만 더 뜨고 보여드릴게요. 안뜨기, 실 뒤로 가서 겉뜨기, 앞으로 와서 안뜨기, 뒤로 보내고 겉뜨기. 실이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냥 메리야스 한 줄씩 쭉쭉 뜨는 것보다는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이 기법은 목도리나 시보리단, 옷 같은 거 시보리 손목, 목 부분 소매단 뜰 때 이걸 많이 쓰니까 꼭 해보셔야 돼. 기초지만 꼭 해보셔야 된다는 거, 꼭 필요한 거예요. 자, 이렇게 모양이 완전히 이렇게 약간 홈이 파진 것처럼 나오죠. 이게 지금 한 코 고무단 뜨기였습니다. 한 코 고무뜨기.